자, 어제 이어서 아버지가 어, 병술은 무술년에 사망하고 이 저기에서 아들은 어려운 무술년에 사망합니다. 자, 그러면 딸은 경진 무자 신에 가봅니다. 근데 무자와 자진합 무자가 이제 부가 되고 이게 뭐가 돼요? 근데 자진합 하잖아요. 수국입니다. 수국. 수국이고 해자하니까 이게 전부 다 지금 뭐예요? 수잖아요. 그러면 무토가 뭐예요? 무가 수다토리입니다. 물이 많아서 토리 되니까 망가지는데 병술운이 되고 어, 무술이 되면 진술충하잖아요. 그러면은 무자가 진으로 입묘됩니다. 이 무자가 진이 입묘되니까 부친이 어, 병술을 십구 세 무술년에 사망해요. 무술년에 사망하고, 자, 그래서 이게 신의 무자니까 이게 다 물바다. 그런데 어, 수다트리인데 진술충으로 이게 열리면은 무자가 입묘되니까 아, 부친이 사망, 사망했는데 대장암으로 사망한 거죠. 근데 여기서 대장이라는 걸 굳이 따지자면은 신이 뭐예요? 무토의 신이 식신인데 신이가 수침되니까 아, 대장암으로 사망한다고 말할 수 있죠. 근데 아들 사주에서는 아, 정축이 정축으로서 이게 뭐거든요. 축주에서 기어나고 묘국충하는 관이 이게 부가 돼요. 그러면은 기묘가 뭐예요? 이렇게 꼴꼴꼴 따리를 텄는 대장 같은 상황에 목곡도 나오고 인목도 하고 묘축이면 인목이 또 있어요. 칠살이 기토를 극하니까 이 부친도 대장 기능이 안 좋다. 그런데 을해운이 되면은 을해와 뭐예요? 해묘, 을해와 해묘하잖아요. 인목이잖아. 그럼 전부 다 칠살이니까 기토를 극하니까 을해운에 반드시 부친한테 안 좋은 일인데 무술년은 축수령합니다. 축수령하고 묘술합 하니까 무술가 뭐예요? 기묘가 무기상비 묘술합 하니까 기묘가 술에 입묘돼 가지고 부친이 을해운 무술년에 사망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인목이 있고 을해가 되면은 이게 전부 다 칠살이 돼가지고 칠살이 돼서 기토를 극하니까 기묘가 대장암으로 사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저기 모친 사주와 아들 딸 사주와 아들 사주의 디엔에이를 전부 다 부친이 어 이거는 아들 사주는 이 기묘한 정축한이 아버지의 명안이고 딸 사주는 경진한 무자한이 아버지의 명안이에요. 그래서 이십, 이십, 스무 살, 열아홉 살에 다 부친이 사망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잘 연구하시면은 음양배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여러분은 다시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이상입니다.